여기 왔다.
감염.
가자.
부스스를 써서라도 생존하라.
어, 이쪽이다, 이쪽이다. 바로 앞이다, 바로 앞이다. 나 바로 앞이다.
나?
클레이모어가 준비됐다.
뭐라고? 아이디 빌려달라고? 아,
바로 앞이다.
이거 하고 빌려줄게.
네?
어.
아이디 쳐줘 그래.
뭐가?
그거 그거로.
그럼 네가 좀 하고 있을래? 일 분도 안 걸린다.
클레이모어가 준비됐다.
아이, 쳐주면 되지, 가서.
저 왔습니다.
저기요? 님들아?
네.
응.
클레이모어가 준비됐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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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조심해, 아군이야.
보급 저거 맛있겠다. 이쁘게 부서져 있네. 보급 먹고 올까? 먹고 올만한데 이거. 보급 먹고 올까? 먹으러 가네. 생각해보니까 사다리. 오씨, 진짜. 오케이, 이렇게 거치하고 있습니다.
어, 내려왔다, 내려.
대공, 대공, 대공.
아이,
대공.
예.
오,
써봐요.
공에 떴는데? 뭐야? 저 친구 공에 먹었나 보네. 이거 공중 봐야 돼! 공중 봐야 돼!
온다.
공중 봐야 돼! 사람. 온다, 온다, 온다!
네.
아,
온다!
꺼지면 안 된다.
대공 봐, 대공, 대공!
아, 근데 이 총이 쓰레기라 그래. 데미지라서.
대공 봐야 돼. 오우, 씨발. 야. 바닥 봐야 되나?
아이.
오씨.
뭐임?
크레이머 밟으면 터지는 거야. 어, 저렇게 터지는 거야. 오, 씨발! 어!
부탁할게.
와, 터졌어! 아, 크레이머에 죽었어. 내 이럴 줄 알았어.
부탁할게. 나와봐.
여기가 너무 좁아. 너무 좁았어. 떨어지면서 칼 던진다고?
어?
어떻게 던져? 크레이머에, 크레이머에 아, 씨발, 뭐야.
사다리!
나만 죽는 거야? 아, 에반데? 괜찮네.
적 감시 포탑 활성화. 적 정밀 공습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하.
저기도 한계가 있네.
사실 제가 잘 알죠. 와, 저거 어떻게 던졌지? 딱 와, 폭발.
적 정밀 공습이다.
뭔가 각도만 좀 맞으면 칼 던질만한데.
적 감시 포탑 활성화.
<laughs> 야. 천천히 올라갑시다.
아, 뭐야, 이것들은 또.
그러네.
<laughs> 오! 재밌대, 봐, 와.
저기 산쪽에다 있었다. 오케이.
임무 완료. 다시 모여. 기지로 돌아간다.
펀만 쓰고 나온다고. 이게 이제 펀만
아.